택배로 물건이 배송이 됐거든요. 그래서 막 열어봤는데, 아, 택배 아니고 퀵!
택배 아니고
<laughs> 퀵으로, 퀵으로 공장에서 왔어요. 물건이 만들어져서. 그래서 지금 막 꺼내가지고 좀 구겨져 있긴 한데 사장님 한번 입어보신 거 보여드릴게요. 이제 원피스 입으셨어요. 베이지 칼라.
음, 네.
음.
저는 이제 이렇게 입는 건데 저는 약간 상비예요. 그래서 안에 피그먼트를 입고 이렇게 해서 그냥 기본 베이직한 원피스예요.
안에 반팔 피그먼트 티셔츠 입고 입으신 거예요. 이 사이즈 어떻게 되죠?
네. 사이즈는 육십육?
지금 육십육 입으신 거예요?
네, 아니 이거 풀이에요.
아, 프리 사이즈.
그러니까 칠칠까지는 가능하고 길이감이 좋아요.
음.
길이감이 좋고 저는 이제 이렇게 위에가 이제 상체가 좀 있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벌려서 투피스 같이 입는 거예요.
뒤도 한번 보여주세요.
네.
그럼 어디가 열려요? 입을 때?
앞이요.
앞에만.
네네.
앞에 어디까지 열리는 거예요? 그 배까지.
네, 여기까지 열려요.
아, 열리고 허리 부분은 밴드고
그러니까 밑에서, 네, 그러니까 밑에서 이렇게 입으시면 더 편하세요. 음.
소매 부분이 이쁘네요.
네, 소매는 한 칠 부 정도 돼서,
오늘 고객님들 많이 오셨다 가셨는데 소매 길이 요 정도 딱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너무 짧은 것도 싫어하시고 이제는 여름이 다가오니까 너무 길면 또 더워 보이는데 딱 소매 길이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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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약간 트렌치 스타일 같기도 하고 색깔이 이것도 한번
음. 네, 이 스커트랑 이 네이비 컬러가 저희가 다 빠졌네. 이렇게, 이렇게 네이비 컬러가 이렇게 있어요.
네이비 칼라 안에 블루 칼라 배색 테이프가 되어 있는데 입으면 안 보이는데 걸어놨을 때 딱 보이니까 볼 때마다 어, <laughs> 기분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청량, 청량감 있고, 네. 그 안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고, 베이지에는 이렇게 흰색으로 테이프 처리가 되어 있어요. 예뻐요.
오늘 나온 따끈따끈한 신상 소개해드렸어요.
네, 감사합니다.